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신서동 안심역 인근에 있는 원룸이고요. 건물 이름은 해피하우스. 여기는 일 층에 위치한 원룸이고요. 삼백에 삼십으로 나와 있는 방입니다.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어, 이렇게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현관이 넓게 이렇게 중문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중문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굉장히 도배바닥 깔끔한 밝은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런 식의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부엌과 화장실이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부엌 가는 길에 화장실 이렇게 위치하고 있으며 따로 구분된 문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부엌이 완전 따로 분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싱크대, 그리고 가스레인지 밑에 세탁기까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서동의 저렴한 원룸입니다. 월세 어느 정도 조정 가능할 것 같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